지난 영상에서는 에스씨피 이구공일의 특수격리 조치와 길거리에서 이구공일을 마주쳤을 때의 대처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현재 재단은 이구공일의 정보가 대중들에게 퍼지지 않도록 역정보 공작을 펼치고 있었고, 이는 꽤 성공적인 효과를 거두면서 대중들은 이구공일을 모스맨이라는 도시전설 속 미확인 생명체 정도로만 여기고 있는 상황이랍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격리 자체가 불가능한 녀석이 케테르 등급이 아닌 유클리드 등급을 부여받은 것은 이상한 일인데요. 하지만 이 모든 의문을 풀어줄 이구공일의 진짜 정체에 대한 정보가 상위 보안 등급을 가진 요원들에게만 공개된 문서에 떡하니 적혀 있었으니, 이 문서는 평의회 의원들을 포함한 단 오십 명의 요원들에게만 공개된 것으로, 이 문서에 따르면 이구공일의 진짜 정체는 나방인간 따위가 아닌 대중들의 믿음과 생각에 따라 자신의 형태와 능력을 갖추는 변칙적인 존재라고 합니다. 첫 발견 당시 이구공일들은 어떠한 형태나 모습을 갖추고 있지 않은 말 그대로 정체불명의 존재 그 자체였는데요. 실제로 당시 재단은 이구공일의 정체나 능력, 그리고 목적 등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아낼 수 없었고, 심지어 무력으로 제압하는 것도 불가능했답니다. 때문에 재단은 이구공일에게 케테르 등급을 부여하고 씨케이급 세계 멸망 시나리오를 일으킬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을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계속되는 관찰을 통해 이구공일도 가끔 불안정한 형태를 갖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고, 이에 박사들은 다양한 가설을 세우며 연구를 진행, 이구공일이 자신을 기준으로 반경 오백 킬로미터 안에 있는 사람들 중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자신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는지에 따라 자신의 형태와 그에 맞는 능력을 갖춘다는 것을 밝혀냈답니다. 가령 누군가 형태를 갖추지 않고 있는 이구공일을 목격하고는 유령으로 생각하고 소문을 내 많은 사람들이 이구공일을 유령으로 생각하게 되었다면 이구공일은 유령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 것이며, 누군가 이구공일을 귀여운 고양이로 생각하고 소문을 내 많은 사람들이 이구공일을 귀여운 고양이로 생각하게 되었다면 이구공일은 귀여운 고양이의 모습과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인데요.
실제로 불안정한 형태의 이구공일이 간간이 목격되었던 지역의 주민들은 이 녀석을 지역 민담으로 전해져 오는 어두운 날개와 커다란 붉은 눈을 가진 나방인간으로 여겼고, 이 때문에 이구공일은 현재의 모습을 가지게 된 것인데요. 또한 민담으로만 전해져 오던 괴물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주민들은 공포에 빠지게 되었고, 소리 소문 없이 나타나 쓰러진 사람들을 공격한다는 개소문까지 퍼지면서 이구공일의 사고로 쓰러진 사람들로 배를 채우는 특이한 사냥 습성, 그리고 주위의 모든 소리를 없애는 음량 무효화 능력이 발현되었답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 뒤 정말 우연히도 이구공일들이 목격된 곳에서 큰 사고가 일어났고, 나방인간이 나타난 곳에 큰 사건이 발생한다는 소문까지 퍼지게 되면서 이구공일은 참사 예지 능력까지 갖추게 되었던 것인데요. 이에 박사들은 이구공일이 더 골치 아픈 능력을 갖추기 전에 더 이상 소문이 퍼지지 않도록 정보를 은폐하고 주민들의 기억을 소거했지만, 자신을 나방괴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자 이구공일은 다시금 관리가 어려운 형태가 없는 상태로 되돌아가려 했답니다. 결국 박사들은 아예 형태가 없는 상태보다는 나방인간의 형태를 갖춘 이구공일이 관리하기 더 쉬울 것으로 판단하고, 당분간은 현재의 상태를 유지하되 앞으로 이구공일에 대한 대중들의 생각을 통제함으로써 더욱 관리가 쉬운 형태로 변화시키기로 결정했는데요. 즉, 현재 아이디카드 팀이 수행 중인 역정보 공작은 단순히 이구공일에 대한 정보를 은폐하기 위한 것이 아닌 이구공일에 관련된 정보를 재단이 원하는 수준으로 통제함으로써 이구공일을 재단이 정해놓은 적절한 수준의 모습과 능력을 갖춘 존재로 변화시키기 위함이었던 것. 또한 굳이 해킹을 해서까지 이구공일에 대한 과장된 이야기가 퍼지는 걸 막았던 이유 역시 자칫 이구공일이 재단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던 것인데요. 또한 기동특무부대 피파이브 역시 세밀한 현장 조사를 통해 이구공일이 재단의 의도대로 변화하고 있는지를 파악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구공일의 격리 등급이 유클리드였던 이유는 이 같은 정보 통제를 통해 이구공일의 형태와 능력을 재단이 원하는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하다고 판단했기 때문. 그렇다면 이쯤에서 드는 의문점 하나. 그냥 이구공일을 고양이로 소문낸 다음 고양이로 변한 이구공일을 격리실에 가두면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물론 가능합니다.
다만 고양이의 모습으로 오랜 시간 격리되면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기억에서 이구공일의 존재는 잊혀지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되면 이구공일은 다시금 형태를 갖추지 않은 상태로 돌아가 격리 자체가 불가능해질 뿐만 아니라 더 위험한 존재로 변화할 가능성이 생기기 때문에 그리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때문에 재단은 현재도 이구공일을 보다 온순하고 관리하기 쉬운 형태로 변화시키기 위해 적절한 모델을 찾는 중이라고 하네요. 지금까지 사람들이 자신을 무엇으로 생각하느냐에 따라 자신의 형태와 능력을 갖추는 존재 에스씨피 이구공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현재 나방인간보다 온순하고 관리가 쉬운 형태와 능력을 가진 캐릭터는 무엇이 있을까요? 혹시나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